최근 월스트리트에서 정말 흥미로운, 어떻게 보면 좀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하루 사이에 주식시장이 서로 완전히 다른 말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오늘 그 수수께끼 같은 하루의 비밀을 속 시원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걸 한번 보시죠. 시장이 얼마나 제각각이었는지 한눈에 딱 보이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1% 넘게 뚝 떨어졌는데 전통적인 우량주가 모인 다우지수는 오히려 살짝 올랐습니다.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말 그대로 같은 시장 안에서 완전히 다른 두 개의 이야기가 동시에 쓰이고 있는 겁니다.
아니, 도대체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걸까요? 무엇이 시장을 이렇게 둘로 쪼개 놓았을까요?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함께 찾아가 보시죠. 네, 그 해답의 실마리는 바로 기술주 섹터, 그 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요즘 기술주 시장은요, 우리가 알던 그 시장이 아니에요. 아주 깊은 분열을 겪고 있거든요. 더 이상 기술주는 다 같이 간다, 이런 공식이 통하지 않게 된 거죠.
기술주 시장이 어떻게 나뉘고 있냐면요. 그 중심에 바로 AI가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AI로 돈을 버는 기업과 AI에 어마어마한 돈을 쓰는 기업, 이렇게 둘로 나뉘고 있어요. 한쪽은 AI 투자가 드디어 돈이 되기 시작했다고 환호하는데 다른 한쪽은 너무 많은 돈을 쏟아붓는 바람에 투자자들이 오히려 불안에 떨고 있는 거죠.
그럼 이 나눠진 시장에서 누가 웃고 누가 울었는지 구체적인 회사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이 분열된 상황을 가장 잘 보여주는 사례들이 있습니다.
먼저 승자부터 보죠. 바로 아마존입니다. 하루 만에 주가가 무려 10%나 폭등했어요. 정말 엄청나죠? 시장의 모든 관심을 한 몸에 받았습니다.
아마존이 이렇게 잘 나간 이유요? 간단합니다. 숫자로 보여줬거든요. 특히 돈 잘 버는 클라우드 사업부 AWS가 시장 예상을 확 뛰어넘는 실적을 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요즘같이 금리가 높을 때는요, 미래의 꿈보다는 지금 당장 손에 쥐어지는 현금이 최고거든요. 아마존이 바로 그걸 증명해낸 거죠.
그런데 말이죠. 시장의 다른 한쪽에서는 완전히 딴판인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아마존의 환호성과는 정반대로 주가가 무려 11%나 곤두박질 친 메타입니다. 근데 재미있는 건 메타의 3분기 실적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왜 주가가 폭락했을까요? 바로 미래에 대한 불안감 때문입니다. 앞으로 AI랑 메타버스에 쏟아부을 돈이 너무 많다는 거죠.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돈을 많이 써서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하는 의심이 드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처럼 돈 빌리기 비싼 시기에는 더더욱요.
AI를 둘러싼 이 희비쌍곡선은요, 비단 아마존과 메타 이 두 거대 기업만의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 시장 전체에서 아주 비슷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어요.
실제로 다른 기업들을 봐도 그래요. 구글의 모회사인 알파벳이나 클라우드 플레어처럼 확실한 성과를 보여준 곳들은 주가가 올랐죠. 반면에 컴캐스트처럼 기존 사업이 좀 흔들린다 싶은 곳은 여지없이 주가가 떨어졌습니다. 이제는 기업의 이름값보다는 기초 체력, 즉 펀더멘탈을 얼마나 깐깐하게 따지는지 보여주는 대목이죠.
자, 그럼 이제 시야를 좀 더 넓혀볼까요? 이런 기술주 내부의 분열이 전부는 아닙니다. 이 모든 현상은 시장 전체를 뒤흔드는 더 큰 파도 속에서 일어나고 있거든요.
요즘 시장을 딱 한 단어로 표현하면 바로 불확실성입니다. 정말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안개 속 같아요. 경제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정부 정책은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투자자들이 잔뜩 움츠러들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불확실성을 만드는 주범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미국 중앙은행, 연준이 금리를 또 올릴지 말지 하는 문제고요. 둘째는 시도 때도 없이 바뀌는 미국과 중국의 관계입니다. 이 두 가지가 시장 전체의 분위기를 쥐락펴락하고 있어요.
특히 미중 관계는 정말 투자자들 머리를 아프게 하죠. 어떤 날은 관세를 낮춘다고 해서 이제 좀 괜찮아지나 싶다가도 바로 다음 날 새로운 갈등이 터져나오니까요. 이렇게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뒤섞여 나오니 투자자들이 방향을 잡기가 너무 어려워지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복잡하고 불확실한 상황에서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모든 현상이 우리에게 뭘 말해주고 있는 건지 핵심만 딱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모든 상황이 말해주는 핵심은 아주 명확합니다. 예전처럼 기술주니까 무조건 오를 거야 하고 묻어두는 투자는 이제 끝났다는 신호예요. 시장이 훨씬 더 까다로워졌고 옥석 가리기가 정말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시장 분석가들이 이렇게 조언합니다. 첫째, 일단은 좀 방어적인 자세를 유지해라. 둘째, 어떤 분야가 유망하다고 뭉뚱그려 투자하지 말고 하나하나 개별 기업의 실적을 꼼꼼히 따져봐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준의 발표나 미중 관계 뉴스처럼 큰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소식에 항상 귀를 기울여라 이겁니다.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던지면서 오늘 이야기 마무리할게요. AI라는 똑같은 키워드를 가지고도 이렇게까지 시장의 평가가 극명하게 갈리는 지금, 우리가 알던 묻지마 기술주 투자의 시대는 정말로 막을 내린 걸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